희망을 눈에 보이게 펼쳐놓은 것이 비전입니다. 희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머릿속에만 생각하고 있으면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게 펼쳐놓고 계속 상기시킵니다. 책상 앞에 붙여놓기도 하고 문 앞에 붙여놓기도 하며 자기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장소에 계속 생각나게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거울 앞에서 자신을 바라보며 구호를 외치고 내 명령을 계속합니다. 변화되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점점 그 희망이 가시화되어 가기 시작합니다. 변화를 원한다면 한번 실천해 봅시다. 그런데 이건 왜 가능할까요? 뇌는 망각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계속 잊어먹습니다. 잊고 싶어 하고 잊는 것은 하기 싫은 증거입니다. 하기 싫은 것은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누구보다 사탄은 이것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기를 바랄 것입니다. 매일 기도하고 매일 부르고 매일 상기시키고 매일 말씀을 상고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계속 하다 보면 좋아하게 됩니다. 뇌는 착각을 잘 일으킵니다. 내가 가장 많이 신경 쓰고 많이 하게 되면 그것을 좋아하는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이것을 잘 활용하면 공부도 일도 글쓰기도 운동도 힘든 것도 해낼 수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이니 그림이나 사진을 활용해서 자꾸 눈에 띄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내가 잊지 않고 그 방향성을 잃지 않고 노력할 수 있는 계기와 방법이 됩니다. 원하는 대학 있죠? 그렇다면 미리 가서 보고 사진도 찍고 책상 앞에 붙여놓으면 동기부여가 되기도 합니다. 원하는 입사하고 싶은 회사가 있다면 마찬가지 그렇게 해봅니다. 희망이 있다면 집중하고 몰입해야 하는데 그 의지가 강할수록 이룰 것이고 약할수록 놓치고 잃을 것입니다. 영적인 천국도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이다 보니 구체적으로 생각을 많이 못합니다. 구체적으로 생각할수록 천국에 갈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막연하게 여기지 말고 좀 더 디테일하게 관심 가지고 실천해 봅시다.